호주의 깊숙한 야생 세계인 아웃백에 아주 특별한 자질을 갖춘 새 영웅이 나타났다.
난 블링키 빌이야. 꽤 유명해서 너도 들어봤을걸.
전혀.
저기 내 말을 믿어. 우리 목숨이 위태로워지면 내 필살의 발차기로 휙 날려줄게. 야! 우리가 하얀 용의 바다로 가서 아빠를 구해야 돼요.
세상에 그런 곳은 없어, 블링키.
거기 어딘지 내가 알아. 날 믿어. 난 체코이자 개코라고.
마야 주토피아 제작진이 선사하는
얜 블링키빌이야.
끔찍하게 싫어하는 게 하나 있는데 코알라야.
어?
블링키와 친구들의 신나는 빅 어드벤처. 거기 가장 깊고 어둡고 무시무시한 지옥 구덩이야.
이리 가는 게 맞니? 살아계셔.
블링키, 천천히 가.
내가 꼭 찾을 거야. 난 포기 안 해요. 내가 해냈어! 모험왕블링키 이월 극장에서 만나요.